자, 팔 강의 삼 번입니다. 자, 샌안토니오의 와이엠씨에이의 gymnastics 하면 체조죠, 체조. 프로그램에 관한 내용과 일치하는 것은입니다. 일치하는 것. 자, 내용을 한번 자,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샌안토니오의 자, 와이엠씨에이 gymnastic 프로그램은 네. 여기 보시면 자, instructional 하면 instruct 하면 이제 그 가르치다라는 뜻이죠. 그죠? 네. 지도 프로그램이다. 뭐 이런 정도로 우리가 한번 해석을 해 봅시다. 자, 그죠? 네, 근데 제공되는, 제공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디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year round입니다. 이거 연중 내내 어, 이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클래스는 start 시작하는데 어, first Monday입니다. 그래서 첫 월요일과 이제 목요일, 그죠? of each month네요. 각 달에 쉽게 말해서 매월 매월 첫 번째 목요일과 어, 월요일과 목요일에 시작한다 라고 분석하시면 되겠죠. 자, the 프로그램은 자, engage 참여시키다. 아이들을 네, 참여시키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잠깐만 보시면 이 a variety of 네, a variety of 하면 이게 다양한이란 뜻이죠. 다양한. 근데 이제 그 wide가 들어갔기 때문에 wide, 그죠? 그래서 매우 다양한 뭐 이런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우 다양한 네, 활동들을 활동들에 참여를 시킵니다. 자, 그런데 이 활동들이란 다시 예, 설계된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두 가지 보시면 되겠네요. 어, 제공되어지는 네, 그리고 설계된 네, 이렇게 두 가지의 과거 분사가 쓰였다라고 보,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뭐 하기 위해서 설계가 됐느냐? promote, 네, 증진시키기 위해 physical growth죠. 네, 신체적 성장, 네, 성장을 네, 증진시키기 위해 예, 설계된 프로그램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자, 그래서 네, 요일과 시간, 네, 그리고 요금, 네, fees, 요금이죠, 그죠? 역시 뭐 월요일, 목요일 이렇게 되겠죠. 자, beginner이니까 이제 초급이죠. 자, 초급 체조 체조반은 말이죠. 다섯 시에 시작해서 다섯 시 사십오 분에 끝나고 회원의 경우 네, 매월 삼십 달러, 비회원의 경우 네, 한 달에 사십오 달러가 비용이 되겠네요. 이런 게 있을까요? 그죠? 수업은 매달 자, 마지막 주가 아니라, 그죠? 네, 마지막 주가 아니라 여기도 보시면 네, 처음에 이제 나와 있었죠. 여기 첫, 그죠? 부터 first였습니다. first. 네. 일 번은 벌써 틀렸네요. 그죠? 초급반은 한 달 수업료가 회원은 사십 달러이다. 회원은 사십 달러가 아니라 자, 회원의 경우 삼십 달러였습니다. 그죠? 초급반은. 자, 그래서 이 번도 이제 틀렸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죠? 자, 다음 가볼게요.
자, 이제 월요일은 말이죠. 이거 상급자 말이죠. Advanced, 그죠? 네, 상급자 체조 교실은 자, 여섯 시에 시작해서 일곱 시에 끝나고 회원의 경우 사십 달러, 비회원의 경우 매월 오십오 달러의 수업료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언급된 바가 없고요. 자, private lesson입니다. private이 이제 사적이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거 개인 강습, 개인 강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by appointment only, 오직 약속에 의해서만, 그러니까 예약에 의해서만 음, 가능한 수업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 강습은 네, 예약제로만 이루어진다. 예약으로만 이루어지네요. 네. 답은 삼 번이 될 것 같네요, 여러분들. 삼 번. 네, 바로 나와 있죠? 네, 나와 있고. 자, 요거는 이제 그 매월 얼마가 아니라 시간당 이십오 달러. 그죠? 개인 강습의 경우에는 비회원은 시간당 사십 달러 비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location 이제 위치는 어디에 있냐면 네, 이제 요런 위치 예, 있고요. 자, 네, 알림입니다. 알림. 노, 자, 알림이 뭐가 있냐면 각 클래스는 이제 시작할 텐데 말이죠. 자, with 뭐와 함께 시작하느냐? 십오 분에 자, warm-up입니다. 준비 운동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죠? 자, with 함께하는 네, 강사와 함께하는 그죠? 준비 운동입니다. 틀렸죠, 여러분들. 음, 보시면 십오 분입니다. 십오 분. 네, 몇 분이 아니에요? 네, 이십 분이 아닙니다. 그죠? 자, 그리고 participant이니까 이제 참여자가 되겠죠. 참가자. 자, 참가자는 must be 반드시 뭐뭐여야 하는데 네, 적어도 네, 네 살은 되어야 합니다. 네 살. 됐죠? 자, registration 등록이죠. 어, 등록은 is required 요구되어집니다. 자, 요구되는데 자, 일주일 prior to 뭐뭐에 앞서 어, 그죠? 네, the first class죠. 첫 수업이 있기 일주일 전에는 최소한 등록을 하셔야 합니다. 따라서 등록한 당일 바로 수업할 수 있다라고 언급한 이 부분은 틀렸습니다. 그죠? 틀렸죠. 그죠? 네, 그래서 어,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웹사이트를 방문해 주세요. 이렇게 되겠네요. 네, 여러분 답은 삼 번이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